다음은 4번 허리 안기 동작, 반옥가시를 배우시겠습니다. 먼저 남자의 동작을 보시겠습니다. 왼발 옆으로 벌리고 오른발 모아서 둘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오른발 45도 우회전이 되겠습니다. 오른발 45도 오른쪽으로 회전을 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이 상태가 되면 180도 회전이 되겠습니다. 옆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옆으로 하나, 둘, 셋, 넷이 되겠습니다. 여기서의 셋, 넷 동작은 제자리 스텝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뒤로 후진하면서 셋, 넷. 다음은 여자의 동작을 보시겠습니다. 오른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른발부터 시작해서 우회전 하게 되겠습니다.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른발부터 시작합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음은 손동작과 리드 방법을 보시겠습니다. 4번 허리 안기 후에 2번 자리 바꿈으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운 동작을 1번에서 4번까지 연결 동작으로 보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서 보시겠습니다.